안녕하세요. 향동써니입니다. 오늘은 스타비즈의 정말 레알 찐 라이브 오피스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어요. 어, 저희 사무실에 오셔서 이 오피스를 어떻게 꾸며야 될지에 대한 의논을 참 많이 해주셨는데 어, 저도 들어와서 지내고 싶을 만한 그런 공간입니다. 어, 없는 게 없고요. 있을 건 다 있어요. 대신 욕실 있고요. 화장실만 없습니다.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을 쓸 수 있도록 그거 하나 빼고는 다 있거든요. 여러분들에게 꼼꼼하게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리는데 아마 제가 설명할 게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쭉 둘러보시면 아, 여기 들어오고 싶다. 여기 와서 내 사무실로, 네, 그리고 주거 공간으로도 쓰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같이 한번 둘러보실게요. 자, 베란다에서 어, 커튼을 젖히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공간 안에 들어와 있는 여러 가지 가전제품들 보이시죠? 음, 지금 걸어가고 있는 쪽이 현관이에요. 현관에서 다시 한번 돌아올 건데요. 자, 쭉 한번 둘러보셨을 거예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 현관에는 이렇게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는 어, 의자와 그리고 신발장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신발 넉넉하게 다 넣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어, 실내화라든가 아니면 여러분들이 신으실 신발들도 다 넣을 수 있도록 삼 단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전자레인지도 되어 있습니다. 전자레인지로 데워올 게 되게 많을 거예요. 음, 식탁이 너무 예뻤어요. 그리고 그 위에 식탁 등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기서 업무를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어, 좋으신 분들과 티타임을 하면서 사업적인, 비즈니스적인 그런 대화를 나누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예쁜 액자 밑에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 옆으로 옷장이 있어요. 옷장을 굉장히 두 개나 크게 넣으셔서 아마 여러분들이 어, 부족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테라스에 나와 보면은 멀리 산뷰도 보이고요. 그리고 옆에 스타비즈 사 블럭, 삼 블럭도 보입니다. 어, 테라스 공간을 어떻게 활용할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어, 여러, 여러 형태로 좀 사용하고 계시는데 어, 아이디어도 대단하세요. 그런 부분들 궁금하시면 저한테 물어보셔도 됩니다. 넉넉한 침대, 혼자 쓰기도 좋고요. 둘이 쓰기도 좋은데 혼자서 쓰시면 정말 뒹굴뒹굴 하셔도 <laughs> 떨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 그 옆에 아, 소파. 자, 일하시다가 침대에 눕기는 그냥 자버릴 것 같아서 걱정되시지만 소파에 잠깐 앉아서 여러분들 휴식을 만끽할 수 있도록 크고 널찍한 소파 있습니다. 튼튼해 보여요. 그리고 혹여라도 간절기에 어, 난방 틀기 뭐 하시면 이렇게 라지에이터 틀으셔서 좀 어, 온기를 조금씩 같이 느끼는 그런 시간들 가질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냉장고입니다. 너무 앙증맞아서 제가 아, 제가 여기 먹을 걸 많이 채워놓고 싶어요. <laughs> 채워놓고 우선은 시원한 맥주 몇 개 갖다 놓고요. 또 맥주와 곁들일 만한 안주, 그리고 간식거리들, 식사에 잠깐 도움이 되는 반찬들 넣어놓으면은 딱 맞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어, 인덕션 이 구짜리 지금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어우, 이 후드가 저는 선이 없어서 후드의 역할을 못하는 줄 알았더니 그 안에서 다 이렇게 연기가 없어지는 그런 거래요. 어, 다시 한번 자세하게 여쭤볼게요. 되게 신기했어요. 자, 어, 싱크대, 싱크대 되게 넉넉하게 넣어주셨어요. 제가 이렇게까지 넓게 안 하셔도 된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넓게 설치하셨는데, 어, 역시 크게 하니까 좋더라고요. 보기도 좋고 쓰임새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세탁기, 드럼 세탁기. 그리고 제일 좋았던 거, 욕실. 욕실입니다. 아, 저렇게, 어, 샴푸나 이런 것들 디스펜서까지 다 달아두셔서, 아, 이런 센스 대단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어, 세면대도 너무 고급지게 잘 넣으셨고요. 샤워기 옆에 이렇게 있습니다. 달려 있어요. 음. 아, 그냥 보셔도 너무 좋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 오셔서, 어, 향동에 오시면 가장 고민하시는 게 주거 공간과 업무 공간을 따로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고민하시거든요. 그런 고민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여러분들의 빠른 선택, 그리고 어떤 분이 들어오시든지 간에 이 공간에서의 만족스러움은 다 가져가실 거라 생각합니다. 어, 어서 오세요. 빨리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